세상은 넓고 장학금은 많다. 등록금이 부담인 대학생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말은 없을 것 같습니다. 공부를 잘해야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건 지났습니다. 패션 인재장학금부터 치킨 장학금까지 장학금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교내에서 받을 수 있는 장학금으로는 유학생 멘토단 케이아이에프, 한국어 tutoring, 광운대 신문사 케이더블유 타임즈 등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야에서 재능을 활용함과 동시에 활동비까지 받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겠죠? 옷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라면 주목해야 할 구찌 코리아 패션 인재장학금 들어보셨나요? 서류 심사와 실기 심사를 통해 장학금 수혜는 물론 유명한 이탈리아 공방 견학과 패션 위크 참석 기회까지 최대 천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음식 관련된 장학금도 있습니다. 일일 일닭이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한국인들은 치킨을 좋아하는데요. 치킨을 즐겨 먹고 있다면 비에이치씨 치킨 장학금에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만 C에서 B 플러스 정도의 학점이 필요합니다. 누구나 자신의 영향력을 펼쳐 선한 변화를 이뤄내고 싶어 합니다. 누군가의 멘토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중학생들의 멘토가 되어 활동하는 삼성 드림클래스 장학금, 무려 시급이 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이색 장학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꿈을 향해 나아가며 다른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진정한 장학금 헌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KWBC 민다혜입니다.